안녕하세요. 영석 유니버스의 영석이 여자친구입니다. 제가 요즘 영석이가 엄청 열심히 열일을 해가지고 좀 투자를 해주려고 서프라이즈 선물을 샀어요. 근데 이거를 목요일날 주문을 했는데 금요일이랑 토요일이랑 존나 싸워갖고 진짜 반품시켜버릴 뻔. 잘해라 너. 근데 택배가 생각보다 되게 늦게 와가지고 택배 가지러 <laughs> 먼 길을 와서 엄청 투덜투덜대고 있어. 별것도 아닌 거면 알아서 하라고 나한테. <laughs> 이 서프라이즈 선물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제가 켰습니다. 이거 근데 이렇게 테이프가 칭칭 감겨 있어가지고 다 뜯을 수 있겠죠? 알아서 뜯겠지? 어, 생각보다 어, 무겁, 무겁진 않네. 그래갖고 지금 택배 가질러 제가 일하는 곳으로 잠깐 왔고요. 멀리 왔어요. 한 시간, <laughs> 한 시간 걸려서 왔어. 그래도 선물 샀으니까 봐줘야지. 어떤 반응일라나? 근데 약간 반응이 재미없을 것 같아. 항상 그랬어. 뭐라고 할라나? 내가 카메라 켠 거 보고 왜 켰냐 하겠지? 담배 피고 있었어?
응, 뭔데?
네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아니 뭔데?
뜯어봐. 길거리에서 선물 뜯기. 언박싱. 테이프가 생각보다 꽁꽁 싸매져 있었네.
고프로야? 헐. 미쳤나봐. 야, 너 거는. 어, 대박이다. 차에서 쓰는 게 낫지 않아?
어, 들어가자. 춥다. 이렇게 영석이는 정말 시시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
웃기고 있네.
<laughs>
차 빼. 그리고 내가 이거 오늘 가질러 잠깐 좀 오자니까 아 뭔데 쓸데없는 거 샀기만 해봐. 너 쓸데없는 거 샀지? 그래, 쓸데없는 거 샀다. 왜? 어, 되게 쬐깐하다 진짜.
어, 이거 딱 좋아. 들고 다니기.
진짜 쬐깐하다. 지금 저거 고프로를 선물로 줬는데 당장 못 쓴다고 지금 아쉽다고.
업데이트를 해야 된대요.
근데 웃긴 거는 나한테 너는 맨날 뭐 사면은 당장 쓰고 싶어서 뭐 그러잖아 구박해놓고 지는.
아니 근데 그게 있다고. 유튜버들은 그게 레벨우가 있어. 아니 핸드폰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약간 이렇게 쪼렙처럼 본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고프로 정도는 좀 들어줘야 <laughs> 이제 아 유튜브 좀 하는구나.
아, 좀 하는 거.
저희는 그래서 이제 스타필드 하남으로 갑니다.
직장이 이 근처여가지고.
너 직장 아니잖아. 너 학원이잖아.
직장이지.
너 학원이잖아.
그렇게 개인 정보를 공개하지 말아줄래?
라비에벨 발레쌤이에요. 라비쌤이라고 유튜브에 치면 나옵니다. <laughs>
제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 좋아요야 뭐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근데 왠지 댓글에 나보고 나라 구했냐고 댓글 달릴 것 같아. 그런 댓글 남기지 마세요. 전생에 나라 구했습니다.
나라 한 열 번 구했어.
나라 한 열 번 구했어요.
스필은 주차료가 무료여서 좋아요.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 차가 엄청 크잖아요. 높고. 근데 그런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어요. 아, 차 어디다 세워야 되지? 주차할 수 있나 없나? 네 차를 갖고 가네, 내 차를 갖고 가네. 싸울 필요도 없어.
잠시 후 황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보톡스를 맞아야 되나?
또 돈 쓸 생각한다 또.
너 고프로 내놔. 그거 팔아갖고 보톡스 맞게.
귀여워. 가운데로 가져와봐 네 얼굴을.
이렇게.
일 킬로미터 앞 진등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그럼 좀 얇아 보여.
그래도 땡땡한데?
안 땡땡하잖아. 봐봐. 훨씬 까다로워졌잖아.
땡땡하거든.
안 땡땡해. 여기 이제 예전에 미사리 라이브 카페 많았던 곳이잖아.
아, 그래?
음. 근데 다 없어졌어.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불륜의 성지인가?
그런 느낌이었지. 근데 어릴 때 왔었는데 되게 좋았어 그때.
응.
어, 아직 있네 여기. 이거 한번 보여드려봐. 윤신의 열애 해가지고 여기 아직 라이브 카페 남아있네.
윤신의 열애?
와, 사람도 많다야. 직진만 하면 안 돼.
나 지금 빛 받아서 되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
황달 온 것 같은데?
잠시 후 유...
아니 그 저도 제 여자친구가 이쁘다고 생각해갖고 이 여자친구 좀 자랑하고 싶은 콘텐츠를 만들고 싶었는데 아니 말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 전에.
그러면서 완전 초췌하게 배통통이 하고 있는 거나 찍어서 올리고.
<laughs> 그 귀여워 배통통이.
개초췌.
그 가요이 키우기랑 막 이런 채널을 보라 그랬는데 아, 지금 보니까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걔네들은 어리잖아. 완전 어리더만, 애기더만 애기.
한마디 해.
언니 먹고 살기 힘들다. 너희 때문에.
근데 우리는 어차피 외부 주차장을 가야 된단 말이지?
데리고 그치.
그럼 여기서 기다릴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근데 왜 여기 있냔 말이지?
다음 옆에 차선으로 한번 가볼까 말이지?
바보냔 말이지?
야.
아, 가끔 이건 내가 얘기를 해줘야겠어. 가끔 이렇게 보면은 좀 애가 가끔 이렇게 보면 바보 같아 좀.
왜?
그러면서 똑똑한 척 겁나 얘.
똑똑한 척 안 하거든.
<laughs> 웃기고 있네.
똑똑한 거거든?
뭐래? 저희는 도착해가지고 고프로 먼저 세팅하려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메모리 카드가 없어가지고 어차피 못 쓸 듯. 너 지금 엄청 후덕해 보여. 턱살 쩔어. 뜯지도 못하는 영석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진짜 안 밀려.
아까 엄청 뻑뻑하다며.
이어서 사십
사자마자 부시는 영석이? 고프로 에이에스 센터가 어딨는지 알아봐야겠어요.
어, 됐다.
세팅하다 부실 것 같아.
했거든?
충전하는 영석이. 충전 중.
부럽죠?
낄 줄 모르는 영석이. 부시는 영석이.
오.
뭐라고?
<laughs>
바르고 이쁜 말.
아니 일단 에스디 카드가 돼야 이게 연결이 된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가서 에스디 카드를 사자고.
자, 이렇게 주차를 완료했고요. 저희는 하남 스타필드에 왔습니다. <laughs> 왜 춤춰?
진짜 춥다.
마이크도 사고 고프로 액세서리도 좀 보려고요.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이제 이 고프로는 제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제 손에 있고요.
<laughs>
조심해. 스틀리면 들고 튄다. 추워.
너 이렇게 찍고 나면은 내 손에서 옷도 망가 이제.
네 돈은 내 돈, 내 돈도 내 돈.
<laughs>
목에 주름 봐. <laughs> 개구리야?
포켓몬스터다.
이게?
가서 피카츄 해봐. 가자. 대왕 피카츄. 저희 이제 어디로 가요?
우리는 이제 거기 그거 파는 데 있잖아.
어디요?
기계 파는 데.
아, 일렉트릭 마트?
예전에 내가 닥터마틴을 닥터마틴에서 노란 색깔 신발이 있는 거야.
응. 응.
그래갖고 너무 이뻐서 그걸 샀다?
응.
그걸 사가지고 이제 미국에 오디션 보러 가가지고 지하철 이런 가판대 같은 데가 있어.
응. 응. 응.
거기에서 이제 햄버거 같은 거 팔아가지고 거기서 햄버거를 막 사고 있었단 말이야.
응.
근데 어떤 외국인 남자가 와- 오더니 Wow, your shoes so beautiful! 이러면서 난리가 난 거야.
그때 여자였다며.
남자?
흑인 여자였다며 그때.
아, 흑인 남자인지 흑인 여자인지 어떻게 다 기억 안 나. 아무튼
지금 인종차별하는 거야?
네.
흑인은 남자 여자 구별이 안 간다 뭐 이런 뜻인가?
너랑 말 안 할래. 아무튼 그러면서 막 와우!
도착했다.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도착했어 지금. 그래서 <laughs> 도착했으니까 말해. 자.
싫어. 아니 그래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이거 어디서 샀냐고 슈즈 막 이러 이래가지고 내가 너무 당황한 거지.
음. 어. 어.
그래가지고 어, 어 슈즈 어 닥터 마틴 이랬어.
음.
<laughs> 되게 정직한 한국어 발음으로 이제 what 이러는 거야.
어. 어.
어 닥터 마틴 <laughs> 와우.
그냥 받침대밖에 없는데? 뭐가 없네. 잘못 왔네. 저희는 일단 요거 이오육 하나 샀고요. 첫 메모리 카드에 첫 너를 담아야겠다. 드디어 고프로를 개시를 했고요. 고프로 일레븐을 개시를 했습니다.
짜잔.
<laughs> 좋네 이거. 거의 짐벌인데 짐벌?
떨림 고정도 잘 돼?
그 짐벌이야. 와, 좋다. 앞으로 이 영, 이 고프로로 많은 영상을 찍자고.
좋아. 결국 여기 와서 내 거 산 거는 이 육천 원짜리 화장솜밖에 없어. 아니, 어, 언제지? 어젠가 그저껜가 운전하는데 진짜 완전 쬐깐한 강아지가 막 혼자 막 이러면서 가는 거야.
응. 응.
욕줄도 없이.
아 진짜 뭐지 쟤네 어머 어디가? 이러고 신호등 막 건너. 학원 앞에 엄청 여기 차선이 많잖아. 근데 어떤 아줌마가 자전거 타고 가면서 그 아줌마가 주인인가 봐.
응.
그 아줌마가 자기 엄마인가 봐.
응.
그래가지고 막 한참 가다가 신호 다 건너가지고 자전거 다 내, 내리지도 않아 자전거에서.
응.
자전거 타고 가면서 이렇게 뒤에 이렇게 또 이렇게 가.
응.
그래서 걔네 진짜 무슨 애가 진짜 작았단 말이야.
응.
진짜 작았는데 그, 그 짧은 다리로 그거 지 엄마 안 잃어버리겠다고 막 <gasps> 발발발발발발 거리면서 막 뛰어가는 거야.
응.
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그거는 애 거의 버리고 가는 거지, 그러면.
그니까!
응.
아니 그 차들도 많은데 그렇게 애기 어?
응.
그 목줄도 안 하고서는 어 자기 자기는 혼자 자전거 타고 그렇게 싱하고 가버리면 어떡하냐고. 생각나.
인권보다 견권이다.
그렇지.
<laughs> 개가 사람보다 먼저다.
나 매장시키기야?
<laughs> 오늘도 수민 씨는 영석 씨에게 말리고 있습니다.
시끄러워.
<laughs> 사람보다 개가 먼저라는 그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그래가지고 널 만나잖아.
어. 아, 내가 개야?
어. <laughs> 나 사람보다 사람보다 내가 개를 좋아해가지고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내가 먼저네 그럼? 아, 그렇구나.
술만 먹으면 개잖아 너.
아, 그렇지.
평소에도 개잖아.
아니야.
<laughs> 뭘 아니야.
아니야.
가끔 개, 개되잖아.
아니야. 돼지야 그냥.
개돼지.
<laughs> 개돼지? 지금 인권 비하하신 겁니까?
<laughs>
개돼지라고?
아니요, 인권 비하한 거 아닌데요. 견권 비하한 거거든요.
<laughs> 데카트론. 데카트론으로 갑니다. 어디가? <laughs>
어, 스트레스 있을 것 같아.
세다.
이거 딱 손목에 맞춰서 하는 건가?
어, 이제 그만하고.
조심하도록 해.
<laughs> 진짜 싸네.
응.
오, 좋은데?
응. 내가 왜 이렇게 성의 없이 대답하는지 알아?
왜?
왜냐면 오늘 쓸 돈 다 썼기 때문이지.
아, 그렇기 때문이지.
더 이상 쓸 돈이 없기 때문이지.
그럼 곱창은 어떻게 먹을 건데?
어.
<laughs> 우리 곱창 못 먹어?
그것은 빚을 내고서 먹어야 한다는 것이지.
<laughs> 빚까지 내가면서 먹어야 되는 거야, 곱창은?
아, 저거 봐.
어.
완전 귀엽다.
어. 귀여워. 그거 이렇게 당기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 <laughs>
괜찮긴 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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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길이가 엄청 길어, 이거 봐.
그치? 다 덮으면 여기까지 오겠어. 나 얼굴까지 다 덮고 잘 수 있어.
따뜻할 것 같아?
어, 따뜻할 것 같긴 한데? 엄청 도톰해.
음.
근데 약간 얘가 왜 달렸는지 모르겠어. 베개 대신 배라고 한 건가? 경추 베개 약간 이런 느낌?
데카트론이 되게 가성비가 있고 실용적인 걸로 유명하거든요.
어.
근데 진짜 싸다. 얼마예요? 이만 원?
이거 이만 원, 이만 원.
오, 싸네.
그치?
이만 원. 주전자도 만 팔천 원. 이런 거 요새 많이 쓰잖아. 이런 거 좋네, 이런 거.
그래, 내가 말한 게 이런 거잖아. 이런 거 사면 훨씬 편하지, 유리하기.
칠만 구천 원. 근데 이런 거 스노우픽 가면은 삼십만 원 이럴걸?
이것도 스노우라인이야.
스노우픽!
스노우라인이나 스노우픽이나 똑같은 스노우지.
텐트 괜찮네.
근데 천이 뭔가 되게 약간 느낌이 이상해.
어.
이게, 이게 막 그냥 막 쓰기 되게 안 좋을 것 같아.
왜? 이거 딱 막 쓰기 좋은 천.
그래?
면이 약간 혼방인가?
어. 뭔가 비 오면 이거 다 셀 것 같은데?
아니,
백사십오만 원.
백사십오만 원?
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백사십오만 원.
어.
여기는 휴식터야. 에어?
아, 에어네. 어, 에어 텐트네, 에어 텐트.
그지?
어.
근데 안에 내실이 살, 생각보다 이렇게 덩치가 엄청 커 보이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커.
그러네.
그지? 엄청 커 보이는 거 치고는 안 커.
어.
그래서 별로인 것 같아. 저거를?
겨울용으로 딱 좋아 보이거든?
저걸?
에어 텐트잖아, 일단. 그리고 바람, 에어 텐트가 바람에 강하고 설치하기도 쉽고 철수하기도 쉽고 좀 무거운 게 단점이긴 해. 그리고 저게 보니까 보온성이 되게 좋아 보여. 밑에 그라운드 시트가 일체형이더라고.
어.
그러니까 겨울에 추위 많이 타는 사람은 저거 사면 딱 좋지. 근데 하지만 결정권은 너한테 있으니 너는 산다, 안 산다?
근데 나, 어. 난 안 산다.
안 산다.
나 같으면 나는 살 거면은 제대로 된 거를 조금 더 돈을 주고서라도 제대로 된 걸 산다.
음, 그래.
저거는 제대로 돼 보이지는 않아. 근데 나 이렇게 확대해서 찍을 거야, 빙구같이. <laughs> 겠다.
<laughs> 오늘도, 오늘도 배통통이 보여줄 거야?
엄마랑 한번 게 먹으러 가야 되는데. 오늘은 근데 이거 때문에 껄쳐져갖고 안 돼. 오늘 차려입고 곱창 먹으러 가네?
어, 소맥도 한잔 해야겠다.
청아, 청아.
아, 그래 그래.
오늘도, 뚱뚱, 오늘도, 오늘도.
팝콘을 먹을 생각에 신난 김제비씨. 이렇게 지방이 삼 킬로그램 늘어납니다. 무슨 영화 보나요?
우리 뭐 예매했더라?
압구정.
압구정. 마동석 아저씨 나오는 거.
음. <laughs> 어.
재밌었으면 좋겠다. 오랜만에 영화 보는 건데. 나 영화 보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얘가 싫어해가지고.
나 영화 좋아해.
내가 혼자 보는 것도 싫다 그러고.
혼자 다니면 안 되지. 위험해, 세상에. 내 품을 벗어나는 순간 위험한 거야.
영화 보러 가요. 오징어. 영석이 친구.
걸어 들어가야지. 네 친구지. 배통통이가.
저희는 이제 영화 보고 올게요. 그리고 이제 곱창 먹으러 갑니다.
이따 만나요. 영화 보고 올게요.
곱창 맛집, 곱창 맛집 소개시켜 드릴게요. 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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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창.
나 이거 신고 왔어.
이게 뭐야? 여기가 까치산의 곱창 맛집, 대왕 곱창집.
너무 맛있어. 오늘 사람 그렇게 많진 않다.
응.
어, 추워. 일단 뭐든 두 개 갈까?
어? 안녕하세요. 뭐 시켰어?
모듬.
맛있겠다. 거기 맛집이지. 어, 참이슬 하나랑 테라 하나만 주세요. 아, 청하?
어, 청하.
청하도?
청하도.
청하, 참이슬, 테라.
밥 먹을 준비해, 나 지금.
뭐 하는데? 아. <laughs>
벨트 풀었지.
회오리 한번 보여줘야지. 어. 이게 아. 건배.
학교 다닐 때 피아니스트 선생님 계시잖아. 근데 피아니스트 쌤이 뭘 얘기를 하다가 밥 얘기가 나왔거든? 아, 순댓국 엄청 먹고 싶다 이랬, 이랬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쌤이 야! 너 그럼 안 돼! 이러는 거야. 네? 이랬어. 그랬더니 왜요? 왜요? 이랬더니 야, 발레리나 하면은 다 막 파스타, 피자 이런 것만 좋아하는 줄 알아. 야, 그렇게 너 어디 가고 순댓국밥 먹고 싶다 그러고 곱창 좋아한다고 그러지 말라고. 그렇지. 난 그런 게 좋은데. <laughs> 안 되지.
나왔다. 후! 지금 출처. 어.
잘라요. 카메라를 아시는 거야.
예.
<laughs> 맛있겠다.
완전 맛있다.
먹기만 하고 싶어. 그래, 여기야.
이게 무슨 가루예요? 초를 날려먹었어 지금. 아, 어때? 맛있어?
음, 맛있다.
괜찮아?
그리고 나는 활동량이 진짜 많잖아. 계속 몸을 움직여야 되니까. 근데 그러고 나면 진짜 피곤하거든? 근데 그때 딱 곱창을 한 입 딱 먹으면은 그 알지? 그 기름기 이렇게 내 몸에 쫙. 거기에 그 기름기 먹으면 좀 느글느글해지지?
음.
거기에 소주 한 잔 딱 하면 그거 뭔지 알지?
그럼, 그럼 보통 발레리나들은 다 술꾼인가요?
그거. 응? 술고 술 안 마시는 사람도 있긴 있어. 있긴 있는데 술을 너무 좋아해. <laughs> 미쳤어. 지금 몸이 힘드니까, 몸이 힘드니까 뭐 진짜 점심 먹다가 맥주 한 잔 딱 하고 들어가서 다시 또 리허설하고, 그럼 이제 파트너한테 욕 처먹고. <laughs> 곱창은 기름이 많아서 좀 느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기름을 좀 녹여내서 먹으면 진짜 겉바속촉. 들었어?
이모 예뻐요?
<laughs> 고마워. 네가 더 이뻐.
어, 지금 열 시가 다 돼가는데요. 뻗었어요. <laughs> 귀엽다. <laughs>
음.
어제 저희 많이 마셨나요?
음. 어제 세 병씩 먹었어.
세 병씩 먹었어요?
어.
인사 한번 해줘요, 마지막으로.